저는 이천육 년부터 성복중앙교회를 다니고 있는 정유신 집사입니다. <clears throat> 불교 집안에서 태어난 저는 고민이 많고 힘든 상황이었던 청년 때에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성복중앙교회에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헬스트레이너로 직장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삼 년 전 코로나 때 계약직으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날마다 바뀌는 비대면 정책 가운데 혼란스러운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마음이 답답한 동료들은 회사와 대표에 대한 불평불만을 단톡방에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다 말할 수는 없지만 대화의 수준이 점점 높아져 갔습니다. 저 역시도 혼란스러운 정책으로 인해 많은 피해를 당해야만 했었기에 마음에는 불평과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에서 들었던 설교의 말씀이 훈련을 받고 성경 말씀을 읽으며 내 속에 있었던 말씀이 저를 갈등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불평불만의 글을 올리진 않았지만 적극적으로 동료들 말들을 멈추게 하지도 못하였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사측에서 회사와 대표에 대한 불만이 있는 단톡방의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징계위원회가 열리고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단톡방에 함께 있었다는 이유로 징계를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유일하게 저만 그 안에서 계약직 직원이었고 징계는 재계약 불가를 뜻하였기에 저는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게 될 수 있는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원망스러운 마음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으리라 생각하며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교회 목사님들과 성도님들과 함께 기도하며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그때 제게 주어진 결과는 징계가 아니라 정직원 채용이었습니다. 조사위원회에서는 함께 비방을 말하는 분위기 속에서 아무런 말이 없었고 계약직인 저의 상황을 고려해 주었습니다. 저는 그저 하나님의 일하심에 놀라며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아픔의 시간을 통해 인생의 시련을 극복하게 하시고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 혼자 살아가는 외로운 인생이 아니라 함께 마음을 나누며 기도하는 누군가가 있으며 그것이 교회 공동체라는 사실을 삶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교회 훈련 사역의 성경대학과 교리대학을 통해 성경 말씀을 알게 되고 제자 훈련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은 자신을 알려주시고 교회와 가정 그리고 세상에서 제가 하나님의 자녀로 제자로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배우게 하셨습니다. 저에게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인생의 문제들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두려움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도망가고 싶지 않은 이유는 붙잡아 주신 하나님이 계시고 마음을 나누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교회 목사님, 집사님, 권사님과 같은 많은 동역자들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넘어지고 쓰러지기도 하는 저이지만 늘 언제나 사랑으로 회복시키시고 나의 모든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